식당에서 어르신이 갑자기 쿵 하고 쓰러집니다. 놀란 가족들이 물을 먹이려고 하자 옆자리의 여성이 강하게 말립니다. 여기는 경남 창원시 의창구 동읍에 위치한 식당. 2023년 11월 26일 일요일, 휴일 점심시간답게 가게 안은 손님들로 북적였습니다. 그때 70대 어르신 한 분이 이 자리에서 일어나려다 호흡곤란을 호소하며 쓰러졌습니다. 쿵 하는 소리에 놀란 사람들의 시선이 집중됐고 웅성거리는 소리에 식당 안은 순식간에 소란스러워졌습니다.
아버님 호흡 곤란을 좀 일으키는 것 같더라고요. 아들이 놀래서 아버지 정신 차리라고 그러고 부인 되시는 분은 정신 차리라고 그러고, 그런데 의식은 좀 있는 것 같은데 뭐 조금씩 의식이 좀 없어지는 것처럼 그렇더라고요.
갑작스러운 사고에 당황한 가족들은 급체를 의심하며 물을 먹이려고 했죠. 그러자 옆자리에서 식사를 하던 한 여성이 다급하게 물을 먹이면 안 된다고 말렸습니다. 여성은 가족들에게 119에 신고하라고 얘기한 뒤 쓰러진 어르신의 호흡과 맥박을 확인했습니다. 다행히 어르신은 고르진 않지만 숨을 쉬고 있었고 심장도 약하게나마 뛰고 있었죠. 그러나 안심할 순 없었습니다. 창백한 얼굴에선 식은땀이 주룩주룩 흘렀고 의식도 차츰 흐려지고 있었거든요. 쓰러진 어르신이 심장병을 앓고 있다는 얘기를 가족들에게 전해들은 여성은 한시가 급하다고 판단했지만 식당 안은 보시다시피 만석이라 환자를 눕힐 자리조차 없었습니다.
이제 여기는 식당이다 보니까 눕힐 공간이 없어서 그때 이제 119 불러놓고 밖에 이제 모시고 나와서 이제 눕힌 상태에서 여러 조치를 하니까 좀 의식이 좀 돌아오더라고. 그때 나도 그때 순간적으로 사람이 잘못되는가 아닌가 싶을 정도로 뒤에는 가게 나가기 전에는 좀 그랬는데.
여성의 지시에 따라 일행은 이렇게 어르신을 의자째로 들고 밖으로 옮겨 평평한 주차장에 눕혔습니다. 이후 여성은 심폐소생술 대신 꼬집고 두드리기 등의 자극을 주면서 흉골 주변을 강하게 압박했고 의식을 되찾을 수 있도록 계속 말을 걸었습니다. 그렇게 5분쯤 뒤 호흡과 맥박이 서서히 안정되기 시작하면서 의식이 돌아왔습니다. 119 구급대가 도착했을 땐 이미 자신의 이름과 나이를 말할 수 있을 만큼 의식이 또렷해졌고 무사히 병원으로 옮겨져 치료를 받을 수 있었다고 해요. 어르신의 생명을 살린 이 여성의 정체는 종합병원 신경외과 병동에서 근무하고 있는 18년차 간호사 김현지 씨였습니다. 가족들과 점심 식사를 하기 위해 식당을 찾았던 현지 씨는 상황을 목격했는데 의식이 없는 사람에게 물을 먹이면 더 위험해질 수 있어 다급하게 말렸다고 해요.
의식이 잃었을 때는 모든 근육이 이렇게 축 늘어지기 때문에 이제 삼키는 것도 할 수가 없고 이제 혀도 이렇게 넘어가면서 이제 기도를 막을 수도 있는 상황인데 물이 들어갔다가 식도가 아닌 기도로 넘어갔을 때는 또 흡인이 될 수가 있거든요. 그렇게 되면은 나중에 뭐 폐렴이 온다든지 흡인이 된다든지 질식으로 인해 가지고 후유증이 또 올 수도 있고 하기 때문에.
지난해 수간호사가 됐다는 현지 씨는 과거 심혈관 조영실에서 근무하며 다양한 심정지 환자를 경험한 덕분에 어르신이 심장질환 중 하나인 심인성 쇼크를 의심했다고 해요. 심인성 쇼크는 자칫 심정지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신속한 응급처치가 필요했었던 거죠. 게다가 어르신이 식사 직후 쓰러진 거여서 응급처치를 할 때 매우 조심스러웠다고 전했습니다.
이 경동맥이 뛰고 있었어요. 그리고 호흡이 완전히 없는 것도 아니었기 때문에 혹시라도 제가 이제 CPR을 했다가 강하게 자극한 것 때문에 위장 내 음식물이 올라와 가지고 구토를 한다든가 그렇게 되면 그것도 위험할 수가 있어서.
역시 베테랑 간호사는 뭐가 달라도 다르죠? 구독하고 알림 설정 해주시면 소중한 생명을 구한 수간호사 김현지 씨처럼 우리 사는 세상을 살만하게 만들어주는 작은 영웅들의 이야기를 계속 들려드릴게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